며칠 사이에 되게 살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오, 혹시 뭐 무슨 좋은 약을 먹나? 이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아, 몸에 좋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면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유튜브 이제 박종 헌터 구독 한 번 더 부탁을 드린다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블랙컴뱃 헌터 박종원입니다.
컨디션 경기 일주일 남았는데 좋아 보이네요, 엄청.
아, 네. 이번에 생각보다 감량을 많이 안 하게 돼서 생각보다 컨디션이 좋습니다.
제가 듣기로 이제 매번 넘버링 전 때마다 유튜브 열심히 할 거예요 하더니 안 하다가 <laughs> 이번에 진짜 열심히 한다고 했어요.
네. 네네네. 아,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훈련하고 또 체육관 운영하고 스폰서분들 만나고 이러느라고 핑계 같지만 너무 바빴어가지고 계속 못하고 있는데 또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홍보 한번 해주세요.
이번에 도와주는 동생도 생겨가지고.
유튜브 이제 박종 헌터 구독 한 번 더 부탁을 드린다 말씀드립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상대 선수 얘기 안 할 수 없죠. 미스터사탄 선수가 감량도 지금 꽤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만나봤는데요.
아, 네네. 뭔가 되게 샤프해지고 며칠 사이에 되게 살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오, 혹시 뭐 무슨 좋은 약을 먹나? 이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예.
이거 되게 강력한 발언인데요.
아, 예. 아, 몸에 좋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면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예.
아, 그쵸, 그쵸. 네.
네네.
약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헌터 선수는 이미 기존의 블랙컴뱃 팬분들께 상당히 인기가 많고 또 관심도 많이 받고 계신 선수분이신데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나요? 이제 이거 이기면은 또 다시 타이틀전 도전할 수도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일단 이번 상대가 사람들이 이제 평가하시기를 제가 탑독이라고 생각하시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방심하지 않고, 확실하게 압도하는 모습으로 이기려고 합니다.
일전에 이제 저희가 농담하다가 만들어진 영상 그 미스터 사탕후루가
아, 미스터 사탕후루? 미스터 사탕후루.
반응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종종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네.
그래서 그 새로운 밈 또 하나 욕심 있으신지.
아무리 생각해도 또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미스터 탕.
<laughs> 저 탕수육까지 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이번 경기 팬분들께 어떤 경기 보여드릴 거니까 보러 와달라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이번에 진짜 화끈하고, 확실하게 이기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경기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오하라주리 선수랑 헌터 선수랑 해도 분명히 이 선수도 좋은 경기 보여줄 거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다시 상위권으로 멋있게 또 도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나중에 다음 경기를 이기고 바로 할 순 없겠지만 만약에 임팩트 있게 이긴다면은 제가 피에로 선수 콜아웃 하겠습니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